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생활영어 영작연습 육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난 아침 스트레칭을 해. 나는 하다, 아침 스트레칭을. I 하고 스트레칭 하는 거는 이렇게 해, 뭔가를 하다. do로 하시면 되고 morning 이 전 영작에서도 해봤죠? Morning stretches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침 스트레칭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I do morning stretches 라고 해도 되고 우리가 stretch 자체가 동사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I stretch 이렇게 언제? 아침에 in the morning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뭐 만약에 이 아침 운동처럼 아침 스트레칭을 한다라고 하고 싶으면 이렇게 morning stretches라고 하면 되고 나는 아침에 스트레칭을 해 라고 하고 싶으면 I stretch in the morning이라고 하고 살짝 그 뭐 한국말로 할 때도 나 아침 운동해, 나 아침에 운동을 해 그 뉘앙스 차이가 있잖아요. 그 차이예요. 근데 뭐 비슷한 의미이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일 번 문장은 두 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Number two. 난 아침에 십 분 동안 스트레칭을 해. 나는 하다 스트레칭을 십 분 동안 언제? 자, 요렇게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I, 자, 아까 스트레칭 하는 거는 이렇게 do 해도 되고 stretch 자체를 동사로 써도 되고. 그래서 I stretch 십 분 동안 for ten minutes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아침에니까 in the morning 써주시면 되겠죠. Number three. 아침 스트레칭을 하는 것은 나의 루틴의 일부야. 자, 여기서 주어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이것은 나의 일부다. 이렇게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 행동이 무엇이다 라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은 동명사로 만들어줘야 돼요. 행동을 이제 명사로 만들어줄 때는 우리가 동명사로 만들어줘요. 이렇게 ing를 넣어서 doing 뭐 아침 스트레칭을 morning stretches 이게 이제 우리의 주어가 되는 거죠. Doing morning stretches 루틴의 일부래요. 이 부분은 이것이다 라는 상태를 말을 하는 것 때문에 여기서는 비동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Is 오케이. 여기서 왜 is예요? 어, 여기 s가 붙었는데 복수니까 여기 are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 하는 것, 이 행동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 행동 하나는 단수이죠. 그래서 단수에 맞게끔 is로 넣어주는 거예요. 자, is 뭐예요? 일부래요. Part 뭐의 일부야? 나의 루틴의 일부래요. 뭐뭐의 할 때 of를 쓰죠. Is part of my routine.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Okay? So doing morning stretches is part of my routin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Number four. 샘은 아침에 이불 정리를 해. 우리 침대 정리하는 거, 이불 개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make up the bed라고 해요. Make up the bed. 이렇게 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 bed 앞에 관사 the가 붙은 거는 내가 자는 침대는 항상 딱 지정이 되어 있으니까 a도 아닌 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샘은 삼 인칭 단수이고 아침에 항상 하는 무엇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죠. 그러면 현재 시제 삼 인칭 단수에 맞게끔 넣어주셔야 돼요. 우리의 주어 동사는 이 부분이니까 makes up the bed 까지 넣어주시고 이불 정리를 하다. 그래서 아침에까지만 넣어주시면 돼요. In the morning. 이렇게. So Sam makes up the bed in the morning. 이렇게 해주시면은 사 번 문장도 만들어집니다. Number five. 오늘 아침에는 샘이 이불 정리를 하지 않았어. 오늘 아침에, 지금 과거인 거죠. 하지 않았다는 과거예요. 그럼 과거 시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Sam 부정이에요. 부정인데 과거니까 과거인데 또 여기서 이불 정리는 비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니까 not이 아니고 don't를 써줘야 되는 거죠. 네? don't인데 과거니까 Sam didn't로 바꿔줬어요. 이불 정리하는 건 make up the bed라고 했어요. Make up the bed. 자, 오늘 아침 this morning이라고 쓴다고 말했죠. Six. 샘은 나에게 아침에 이불 정리하라고 항상 말해. 자, 그러면 문장이 좀 길어졌지만 주어 동사 찾아보면 어렵잖아요. 주어는 샘이고 말한다는 게 동사죠. 그리고 여기서 이게 빈도부사가 붙었기 때문에 빈도부사는 주어 다음 동사 앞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샘은 항상 이렇게 해. 뭐라고 이렇게 그룹을 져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Sam 항상은 always죠. Sam always 그 다음에 말을 하는데 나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다라는 거 say, speak, talk, tell 있죠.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 중 도대체 어떤 거를 써야 되는지. 가장 구분하기 쉬운 건 이런 식으로 대상이 있잖아요. 지금 목적어가 있어요. 쌤이 그냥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누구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tell을 써요. 그러니까 가장 쉬운 건 우리 뭐 노래 제목도 tell me, tell me라고 tell me가 있잖아요. 그죠? 가사도 tell me, tell me 하는 것처럼 always tells me 대상이 있을 때 이렇게 Sam always tells me 뭐라고? 이불 정리를 하라고, 어떤 행동을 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 행동 원형 동사로 나오기 전에 to로 붙여주죠. So Sam always tells me to 뭐 하라고? Make up the bed 언제? 아침에. In the morning까지 넣어주시면은 이제 문장이 만들어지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뭔가 문장이 길지만 일단 주어 동사를 찾고 어떻게 순서를 먼저 정하는지 하나씩 하나씩 이제 그룹을 지어서 만들면 어렵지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의 문장을 또 만들어 봤는데 어, 복습을 해보시고 저는 다음번에 생활영어 영작연습 칠 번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Okay, until next time. Bye.